양치질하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가자. <laughs> 일로 와. 숨어도 소용없는 거 알잖아. 숨어도 소용없는 거 알지? 미안해. 일로 오세요. 이제 양치질하는 거 좋아해요. 얘는 싫어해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이를 닦지 않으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치키초코초 충치가 생기지. 시작합시다. 이렇게 옆에 이빨도 해야지. One more time. 딴딴. One more time. 딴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엄마한테 콧물 튀지 마시고요. 송곳니. 중요한 송곳니도 해야지. 헤헤. 쌀알 같은 귀여운 언니. <laughs> 반대쪽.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 초코초코초 이를 닦지 않으면 치키치키 치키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치키 초코초코초 충치가 생기지. 치석도 생기지. 치석이 생기면 뇌질환이 생겨요.
아니, 송곳니. 아니야, 송곳니가 진짜 좀 중요해. 자, 한 번. 마지막 한 번. 마지막. Last! Last, last. Last, last. 마지막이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번만 더. 진짜 마지막. 아차. 여기 이쪽 어금니가 치석이 제일 많아, 얘네. 헤헤. 자, 아래 송곳니도 해야죠. 옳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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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이제 간식 먹을까? 동생 손, 동생 거 다 하고 간식 먹자. 끝! 아이, 예뻐. 누가 이렇게 예뻐? <laughs> 뭐 뽀뽀. 뽀뽀도 안 해줘. 알았어, 가. 찬이 차례. 우리 찬이는 이 닦는 거 엄청 좋아하죠. 그치. 찬이는 이 닦는 거 좋아하지. 이 닦는 시간만 기다리죠. 치약 맛있어서. 자, 일로 와. 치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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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를 닦지 않으면 치석이 생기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한 번 더. 안 돼. 한 번 더. <laughs> 뭐야. 반대쪽도 해야지. 어딜 도망가. 이 잇몸만 닦는 느낌이지? 야. 에헤! 누가 이렇게 자꾸 도망가나? 한번 마지막. 라스트.
앞니. 됐다. 끝! <laughs> 끝! 자, 간식 타임. 앉으세요. 아니, 멀리 가서 앉아야지. 엄마가 던져주지. 우리 연습하는 거 있잖아. 자, 이현이. 이찬이. 엄마 잘못 던졌어? 자, 앉아. 이현이. 이찬이. 이현이. 아, 미안. 이찬이. 이현이. 앉아야지, 찬이. 찬이, 엄마 따라다니지 말고. 자, 연희. 찬이. 연희. 찬이야, 누나 거를. 찬이, 앉아. 앉아. 연희. 어메메. 누나 거 너 자꾸 앉아. 이찬이 앉아. 이찬이, 누나가 앉으라고 하잖아. 연희 앉아 또. 찬이. 끝! 해산. 끝! 없어, 이제 끝. 해산하세요.